안녕하세요 여러분, 작밴의 류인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드럼 이 강 주이름 찬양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이름 찬양에서는 우리 지난번에 기본 박자 배운 거에서 발이 어, 킥이 있죠. 발 베이스가 하나만 더 추가가 됩니다. 그것만 배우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기본 박자 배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런데 여기에서 이, 어, 이게 바지가 굉장히, 네, 죄송합니다. <laughs> 찢어진 청바지 편하게 입고 사무실에 나왔다가 이런 일이 있었네요. 네. 자, 일하고 오에서 발을 쳤는데 이제 오, 육까지 칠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나머지는 똑같아요. 얘네들은 똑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거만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오, 육이 똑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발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돼요. 빨, 빨리 들어가요. 이렇게 오, 육 정확하게 같이 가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돼요. 한번 그럼 바로 해볼게요. 주이름 찬양은 뭐 어려운 곡이 아니기 때문에 같은 패턴이 계속 어, 이어지기 때문에요. 자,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시작. 주 이름 찬양 동요의 강물 흐르는 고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여기서는 기본 박자 칠게요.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아, 죄송합니다. 여긴 기본 박자가 아니고요. 어, 좀 특별한 박자인데요. 한번 배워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칠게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까지 아무것도 안 치고 발 한 번만 칩니다. 일, 이, 삼, 사. 그리고 오에서 스네어를 칠 거예요. 오, 육, 칠, 팔. 어렵지 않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번 해볼게요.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하나, 둘, 셋, 넷, 빵. 어, 중간에 다른 박자가 들어가는 거를 제가 깜빡하고 처음에 설명해 드렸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두 가지 리듬 배웠습니다. 하나는 발을 어, 오, 육, 육에서도 치는 거죠. 그래서 일, 오, 육 박자라고 저는 부르고 있습니다. 발을 일하고 오하고 육하고 친다고 해서 일, 오, 육 박자라고 저는 표현을 하니까요. 다음부터 제가 일, 오, 육 박자 하면 이 박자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모든 축복 부분에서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심벌은 네 마디에 한 번씩 첫, 첫 마디에 쳐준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주 이름 찬양 어렵지 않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연습하셔서 음, 또 여러분들 멋진 찬양을 연, 찬양 연주를 교회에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인영 목사였습니다.